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다 이루기까지의 김동선 목사입니다. 예, 그리고 산기도를 계속 다니다가 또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리고 우리 기도팀들이 그 다음날 너무 은혜를 받고 감림산 기도원에 가서 은혜를 또 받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7명이 함께 감림산 기도원에 갔습니다. 거기 가서 기도를 받고 맨 마지막 날 저희 남편은 우리를 데려놓고 또 데리러 왔습니다. 그때도 또 우리 남편은 술을 조금 잡수고 왔어요. 그래서 마지막 날이라고 그 목사님이 안수 기도를 해주는데 제가 여기 앉고 두 사람 건너뛰어서 남편이 앉아 있었는데 그분 예언 기도를 해주신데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에게도 와서 앞으로 하나님이 쓰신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두 사람을 건너뛰어서 또 남편에게 가서 예언을 하셔서 그때 술 냄새도 나고 이랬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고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또 크게 쓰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서 우리 전도사님이 우리 기도팀들 오늘 저녁에 우리 천마산에 또 기도하러 가자 이래가지고 또 그 다음날 저녁에 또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마귀가 가만히 둡니까? 은혜 받고 오니까 더 우리에게 역사를 했어요. 그리고 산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굴에 이렇게 7명이 앉아 있으면 우리는 좀 겁이 나니까 두려워서 안쪽에 앉고 나이 좀 드신 분들이 굴 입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계속 우리 권사님을 이렇게 순경이 올라와서 흔들었는데 권사님은 계속 마귀가 흔드는 줄 알고 소리를 지르고 그랬습니다. 저희들도 함께 권사님이 소리 지르면 같이 지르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 소리를 지르니까 이분들이 우리가 가지고 간 장비 그 가방 안에 들었던 걸 다 가지고 내려가 버렸어요. 그 성경책만 놔주고 성경은 우리가 굴 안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그리고 우리가 내려와서 남편에게 제가 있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오늘 저녁에 나도 그러면 이번 토요일부터 함께 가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남편이 함께 해주니까 여자들만 7명 가다가 남자 한 분이 더 가니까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올라가는 그 길이 절을 몇 개를 넘어서 가야 돼요. 그럼 절 앞에 가면 절 앞에 가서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이 더러운 마귀들아 이러면서 또 내려올 때는 그 절간을 쳐다보고 주의 주여 이러면서 소리 지르면은 절에서 아무도 나와서 말 한마디 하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참 우리 7명이 지금 생각해 보면 정말 간이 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첫날 남편이 올라갔는데 그날 어떤 일이 생겼느냐 하면 정말로 남편이 어제 밤에 계속 흔드는 것이 마귀가 그랬다, 제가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순경이 이래 와서 했다는 그 말을 하지 않고 그랬더니 <clears throat> 남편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입구에 내가 앉을게 이랬는데 그날도 와서 정말로 처음에는 방범대원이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우리 목사님을 계속 우리는 막 기도하고 찬양 부르고 막 통성기도를 하는데 그분이 자꾸 우리 목사님 옷을 살살살살 땡기려는가 봐요. 그때는 집사님입니다. 땡기니까 아, 어제 마귀가 와서 기도하면 땡긴다더만 여기 오늘 마귀구나 싶어서 저 남편이 땡길기만 땡기면 주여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로 마귀가 왔는갑다고 같이 또 따라서 주여 살려주세요 이랬어요. 또 조금 있으면 또 살살 땡기기만 땡기면 남편은 가만히 있다가 또 주여 이러면 그럼 우리도 따라서 또 주여 이랬어요. 그러다가 이분이 아무리 땡기려도 땡길 때마다 주여라고 고함을 지르니까 자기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파출소로 내려갔어요. 내려가서 그 다음에는 예수 믿는 순경을 또 올려보냈습니다. 그러자 나중에 한참 기도하다가 우리가 찬양하다가 제가 눈을 떠서 바깥을 한번 내다보니까 사람이 한 분 딱 서가 계셨어요. 그래서 지금 밖에 누가 왔다고 이러니까 우리 기도팀들이 다 돌아보니까 순경이었어요. 그리고 그분이 죄송합니다. 기도하는데 죄송합니다. 저도 교회 나가는데 너무 이 마을에서 소리가 여기서 크게 들리니까 자꾸만 신고를 해서 방범대원 아저씨를 보냈더만 자꾸만 이리 흔들면 주여 주여 해서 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고 저를 올라가래서 제가 왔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방해를 해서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자기도 교회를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기도 안 하고 다른 데로 장소를 좀 옮겨줬으면 어떻게 했느냐고 그분이 사정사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기도하다가 어디 장소할 장소가 있으면, 기도할 장소 있으면 우리가 그리로 옮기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올라가서 조금 살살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기도를 계속 살살 해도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우리도 모르게 소리가 막 올라옵니다. 그러다 여름이 왔어요.
여름이 오니까 사람들이 다 창문을 열고 자잖아요. 그리고 집은 자꾸만 산 위로 지어서 올라오고, 그러다 우리 기도하는 장소가 너무 가까워지다가 보니까 계속 마을 사람들이 주여 주여 이러면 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 자꾸만 신고를 해가지고 그때 한 번은 또 순경이 또 올라와서 이제는 안 된다고 철수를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때부터 우리가 다대포에 우리 교회에 나오셔서 원로 전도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전도사님이 그럼 우리 기도원에 와서 기도를 하라 이랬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남편이 하룻밤에 기도팀이 처음에 7명이었는데 기도원에 가서 하니까 다른 데서도 소문을 듣고 와서 하루 저녁에 50명씩이 모였어요. 이러다 보니까 남편이 하룻밤에 차 운행을 두 번씩 이래 해야 됩니다. 두 번씩 하다 보니까 자기는 기도도 못하고 데려다 주고 나중에 또 다 마치고 나면 데리고 오고 이러다 보니까 봉사만 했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저는 평생 교회 청소하고 교회에서 자고 싶고 하나님 일만 하고 싶고 복음만 전하고 싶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했고요. 제 남편은 평생 교회에서 봉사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제가 기도를 했기 때문에 차량 봉사를 하는데 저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남편도 그 봉사를 하면서 너무 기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내가 하는 봉사를 남한테 빼앗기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몰라요. 그래 하고 나서도 우리가 또 그 다음날 주일날이라도 잠 한심 안 자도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은혜를 받을 때는 길에 이래 걸음을 걸으면 우리 걸음이 구름 위에 붕붕붕붕 떠가지고 걷는 것처럼 속에서는 기쁨이 올라오고 걸음은 그냥 구름 위에 걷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남편은 계속해서 차량 봉사를 참 몇 년 동안 했습니다. 근데 그 기도원에 가서 여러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별의별 사람들이 그곳에 다 찾아왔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저에게 분별의 은사를 주셨어요. 말씀을 계속 가까이 하다 보면 분별의 은사도 주고 지혜도 주십니다. 말씀을 읽어보면 누가 와서 간증을 하든지 이렇게 하다 보면 들어보면 말씀하고 너무나 동떨어진 말을 해요. 그럼 저거는 아닌데 저거는 아닌데 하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또 알려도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기도하러 오는 것이 아니고 장사로 와가지고 우리 기도하는데 한참 기도하는데 사람을 푹푹 찔러가지고 이거 사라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전도사는 자기가 너무너무나 은혜를 받았다 하면서 어느 날은 너무 화가 나서 성경책을 쭉쭉 다 집어 찢었다 하면서 그 말을 하는데 웃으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사람은 성령 받은 사람 아니다.
하나님 말씀을 찢었다 하면서 얼마나 대성통곡을 하고 울어도 뭐 할 건데 그 말을 하면서 어떻게 웃으면서 저렇게 할 수 있느냐. 그 나중에 알고 보면 그런 사람들이 진짜 다 이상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또 하루 저녁에는 어떤 분이 전라도에 사는데 또 자꾸만 여기 가면 기도팀이 있다, 그 산에 올라가면 기도하는 데가 있다 해가지고 성령이 가라 했다 하면서 자기 가족을 다 버려두고 와서 우리 산기도는 이미 그때 철수하고 하지 않을 때입니다. 근데 성령님이 그거 가면 기도팀이 있다 해가지고 갔더니 아무리 찾아도 못 찾았다 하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성령님이 가라 했으면 성령님이 찾게 해주시지 왜 못 찾겠습니까? 그리고 그날부터 어떤 대학생 2명을 데려와서 기도를 하는데 간증을 하는데 들어보면 너무나 성경하고 맞지 않는 간증을 했어요. 하나님이 부산에 가라 해서 오고 가정을 다 두고 니 혼자 가라 해서 왔다 그러고, 그리고 지금 청년 2명 데리고 다니는 그 청년이 동아대에 다니는 학생들이었습니다. 학생들 둘이를 학교도 가지 못하게 하면서 자기가 능력 받았다 해가지고 또 이분이 어느 어느 교회 부름에 가서 진짜 집회를 하면 기적 이적이 일어난대요. 우리는 기적 이적을 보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 기적 이적이 일어난다고 해서 그 사람 삶을 보면 다 알아요. 그리고 분별력이 없으면 그분 하는 행동이 틀리잖아요. 가족을 버려두고 혼자 가라는 그 자체도 틀리고, 학교 다니는 청년들을 자기가 데리고 다니면서 학교도 못 가게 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진짜 성령 받은 사람입니까? 이 청년 2명은 이적 기적이 일어나는 걸 보고 그냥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알고 따라다닙니다. 여러분들 오늘날도 이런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주님 오실 때가 다 됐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오실 때 지금도 예수라는 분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두려움을 너무나 주는 분들도 많아요. 주님 오실 때가 다 됐다고. 그래서 우리는 주님 오실 때가 다 됐다는 것을 성경을 잘 보면은 지금 시대 돌아가는 거 보면 진짜 주님 오실 때 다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속지 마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정말 담임 목사님 설교할 때 정말 두 귀를 열고 정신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면 말씀 가까이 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일어날 일 될 일들을 그때그때 다 보여주십니다. 제 간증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주님 지금 얼마나 가까이 오셨는지 저에게 7년 전에 보여주신 것도 제가 간증하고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다 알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